아버님이 원래 팔십구 세니까 아버지 연세가 있, 있으셔가지고 조금 숨이 차닥하면 신경 쓰이는데 이 주 만에 오늘 석정에 사는 막내 동생이 쉬는 날이라 가지고 칠곡 피부과 의원에 아버지를 모시고 왔는데 나는 삼 호선 타고 피부과 의원에 가가지고 만났습니다. 아유, 피부과 의원에 토요일인데 무슨 피부과 환자가 그렇게 많은지 외래. 아이고 왜 이러나. 이 뭐야. 아이고, 봉숭아가 피부과 환자가 그렇게 많은지. 아유, 의원이지만 마치 병원 같아. 북적북적거려. 그만큼 치료를 잘한다 하는. 저 약이 독하다 하던데. 그래서 진료하고 주사 맞고 아버지는 약 타고. 근데 조금 그러셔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을 타고 나오는데 숨이 약간 차닥하면서 그래가지고 아버지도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, 그래서 근데 인근에 내과 치료 잘하는 데 어디 있나 앞에 가톨릭 병원에 있는데, 근데 그 간데 뭐 아이고 또 점심시간 다 되고 이래가지고 그래 차에 앉아 있다가 아 괜찮다 하면서 그래 가자 해가지고 그래 외관 가서 이제 외관에 또 동생하고 사부자 삼형제끼리 바로 밑에 동생은 근무가 안 되고 그래가지고 해물 칼국수 시켜가지고 같이 먹었는데, 아이고 여하튼 나이가 많으면은 숨이 좀 차닥하면 신경 쓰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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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히 막내 동생은 더 신경 쓰이는 것 같은데, 아이고 그 뭐 그렇다고 뭐 그때 그때마다 뭐 정도에 따라 가지고 잘 대응을 하는데 무조건 뭐 병원에 가기도 그렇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막내 동생이 뭐 아버지 사실 구미에서 가까우니까 어딘지 뭐 일 있으면 뭐 불편한 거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뭐 그렇게 했는데, 음, 아따. 근데 한 구십 다 돼가지고 어른들, 옛날 어른들 보면은 뭐 숨이 차다 하는 게 남의 일로 들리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. 아이고, 어차피 숨이 차다 가나. 아휴, 꽃이 피네. 아, 백일홍, 백일홍. 여름에 꽃은 봉숭아, 흰색, 분홍색, 연분홍. 아이고, 아버지 팔십구 세인데 십 년만 젊었어도 칠십구 세 같으면 아직 한창 일했는데 그때는. 나이 들수록 십 년의 차이가 그렇게 큰 거야. 음. 요즘 장마철입니다. 내일 또 비 온다 하는데. 백일홍이 드디어 피십니다. 백일 핀다는 백일홍. 꽃잎이 몇 개고? 열세 개가. 아휴. 아휴. 뭐 하단에 복분자 뭐 몇 번 사진 촬영해도 뭐 할 때마다 좋네. 복분자 그때 딴 데도 아직도 있어요. 아직도. 아직도.
무화과는 열매는 안 맺히고, 뭐. 아이씨.